일터와 가정에 가득하시고 비상하시길 기원하면서 건배는 제가 여러분들이 그 소중한 그 일터에 아주 큰 기운이 들도록 제가 병오년 새해는 승승장구를 하겠습니다. 제가 병오년 새해 기운은 승승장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병오년 새해 기운은
네, 감사합니다. 승승장구하는 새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번거롭게 해드려 죄송하고요. 자, 자리에 앉아서 곧바로 사진 촬영을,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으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자리에 저희가 플래카드를 작게 준비해드렸는데요. 이 플래카드를 드시고 자리에 그대로 앉으신 채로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쪽을 향해서 무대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무대 쪽을 향해서 플래카드를 드시고 활짝 웃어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힘내라 지역경제 기업이 희망입니다. 라고 저희가 메시지를 준비했는데요. 자, 제가 힘내라 지역경제 기업이까지 하겠습니다. 다 같이 희망입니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준비되셨죠? 자, 뒤쪽까지 높이 들어주셔도 좋고요. 얼굴만 가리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활짝 미소를 보여주시고요. 준비가 되시는 대로 제가 힘내라 지역경제 기업이 하면 다 같이 희망입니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거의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앞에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고요. 자, 힘내라 지역경제 기업이 희망입니다. 네, 활짝 웃어주세요. 자, 이제 한 번 더 촬영하는데요. 한 손으로 들어주시고요. 다른 한 손으로는 힘내라! 힘내라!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엔 반대로 지역경제 하겠습니다. 다 같이 힘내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불끈 주먹 쥐어주시고요. 자, 지역경제 힘내라!